안녕하세요. 오른의 O! HOME 김지은입니다. 오늘 영상은 소형 평수 이십 평 초반대 인테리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 그런 꿀팁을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서울 신림동에 위치한 건영 삼 차 아파트인데요. 아마 이십일 평일 거예요. 신혼집으로 마련한 어, 그런 아파트입니다. 여기 신림 건영 삼 차 아파트는요, 저희 오른 대리점에서 작년에 공사를 한번 했어요. 그때도 신혼부부가 거주하실 집을 어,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입주할 아파트인데 한번 의뢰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시고 연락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의 이전 영상과 이번 영상 구조가 똑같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인테리어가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포인트 때문에 다르게 나왔고 또 이런 소형 평수를 거주하실 분들에게 어떻게 꾸며가면 좋을까 한번 살펴보시면서 비교해 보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좀 더 빠르게 팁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관부터 함께 보시죠. 어, 현관은 아무래도 소형 평수다 보니까 조금 많이 협소해요. 원래는 현관 위치가 이 정도에서 끝나요. 이 정도에서 끝나는데 벽체를 한 요만큼 잡아 빼면서 현관을 조금 더 길게 연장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신발장 하단에는 띄움 시공을 해서 조명도 넣고 그 아래쪽에 간단한 신발 수납 깔끔하게 조금 유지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를 해 두었어요. 아무래도 소형 평수다 보니까 바닥 현관 타일은 오히려 육백각의 큰 타일을 사용을 하면서 좀 시각적으로 확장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복도식 아파트예요. 연식이 한 이십팔 년 정도 된 오래된 아파트거든요. 이런 구조의 아파트에서는 사실 중문이 필수예요. 안 그러면 이 현관에서 들어오는 이 외풍이 굉장히 집을 차갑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번 현장에도 이 위치에 중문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들어왔을 때 우리 외투를 멀리 안방까지 가져가지 않고 이쪽 옆방에 들어갈 수 있도록 드레스룸을 바로 마련을 해 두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보다 조금 더 공간적인 활용을 위해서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인테리어를 조금 더 좀 파보신 분이라면 이거 슬라이딩 중문 앞으로 튀어나오니까 차라리 포켓 도어를 하면 어떨까라는 의문을 가지신 분이 계실 수 있어요. 물론 그게 베스트긴 합니다. 그런데 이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년 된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벽체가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포켓 도어를 설치를 하려면 일부러 그 벽 공간을 목공으로 막아주어, 이렇게 만들어 주어야 돼요.
그러면 벽체가 튀어나오고 더 좁아지게 되겠죠. 선택을 하실 때 우리 집의 컨디션에 맞춰서 가능한 공사와 좀 어려운 공사로 나뉘게 돼요. 이런 부분들은 디자이너와 같이 상담을 하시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현장은 그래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드레스룸으로 들어왔는데 사실 지금은 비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아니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기성 가구를 활용해서 여기 드레스룸을 꾸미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계획이 사실 굉장히 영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자녀가 나중에 생기겠죠. 그럼 이 드레스룸에 있는 가구들, 붙박이로 되어 있으면 여기 공간을 따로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기성 가구를 사용하게 되면 때에 따라서 그것들은 이제 폐기를 해버리고 자녀방으로 쓰면 되니까 굉장히 영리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사실은 벽박이장이라고 하죠. 오래된 집에 있는 구조인데 그 공간에 스타일러 쓰시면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계획이 잡혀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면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십일 평 소형 평수에 있는 주방은 이쪽으로만 이렇게 쭉 되어 있는 일자 주방입니다. 조리 공간도 좀 부족하고 수납 공간도 부족하죠. 그런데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좀 두 가지의 니즈가 있으셨어요. 이게 주방과 거실이 일자로 연결이 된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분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를 갖고 계셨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조리 공간도 조금 넓고 내가 원하는 가전들이 그래도 좀 곳곳에 수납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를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가벽을 설치해서 냉장고 공간과 수납을 조금 넓혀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냉장고에서 어, 음식을 꺼내서 개수대에서 씻고 바로 조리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나름 편리한 동선을 갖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소형 주방에 싱크 볼이 너무 크면 조리하는 공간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이 일 인치, 이 인치여도 이 공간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의 싱크볼을 활용을 하고 대신 깊이는 조금 더 깊은 제품을 사용을 해서 용량 자체는 아주 떨어지지 않는 그런 제품을 어, 좀 썼습니다. 주방에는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가전들, 소형 가전들이 있잖아요. 전자레인지, 밥솥, 요즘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식기세척기, 이런 소형 가전들을 어디다가 넣어야 되는지 미리미리 계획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골치가 아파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전자레인지를 두는 공간을 마련을 해 두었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옆쪽으로 식기세척기를 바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서 넣어뒀습니다. 그 다음에 밥솥 공간이 없잖아요. 미리 다 계획을 해서 여기에 넣을 수 있게, 그래서 콘센트까지. 그리고 이쪽 벽면에는 사실 타일이 아니고 한샘에서 나오는 키친 판넬이라는 판넬을 사용을 해줬는데요. 한샘에서 여러 번의 테스트를 거쳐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한 판넬입니다. 타일 매지 매지 사이에 기름이 튀었을 때, 양념이 튀었을 때, 저도 사실 타일 예쁘고 좋아하지만 바로 닦아주지 않으면 그게 찌들어 버리거든요. 이 키친 판넬 같은 경우에는 물티슈로 닦아주시면 금방 제거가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하나 더 있다면 팔백구십 밀리미터의 넓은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키친 판넬 처음 보시는 분들은 한번 매장에 가셔서, 쇼룸에 가셔서 한번 둘러보시면 다르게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른 집에서는 냉장고를 두었던 그 화장실 앞에 공간입니다. 화장실에서 나와서 얼굴 닦고 나서 로션부터 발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방으로 화장대가 가지 않고 여기로 화장대를 두었습니다. 옆에는 부족한 수납을 챙길 수 있는 키 큰 장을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특이한 게 있다면 위와 아래 모두 키 큰 장이 아니고 신혼부부의 집안일을 도와줄 수 있는 로봇 청소기까지 둘 수 있는 깔끔한 공간으로 이렇게 연출이 되었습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알차게 활용을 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은은한 그레이 타일로 연출된 이 욕실인데요. 조적으로 하프 파티션을 만들어서 깔끔하게 연출이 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아무래도 집집마다 조금씩 사이즈가 다른데 이런 하프 파티션을 만들 때에는 한 팔백 밀리미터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게 좋은데요. 이런 것들은 욕실 상담을 하실 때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나오지 않더라도 나는 이 욕실의 디자인을 포기하지 못하겠다 하시면 공간을 조금 포기하시면 쓰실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부장 밑으로 조명을 두었고 이 욕실 천장 위쪽으로 조명을 두어서 은은하게 욕실을 쓰실 수 있도록 좀 연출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요즘에 정말 많이들 쓰시는 힘펠 환풍기. 예전에 쓰던 환풍기와 이 힘펠 환풍기 가격을 비교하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요, 괜찮으시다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온풍도 나오고 그 다음에 예약 기능이 있기 때문에 물기를 말리기 위해서 욕실 환풍기를 틀고 나가면 사실 그 환풍기의 먼지 때문에 화재 위험이 있거든요. 근데 예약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출근하기 전에 두 시간 예약 맞춰놓고서 출근을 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힘펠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설치하는 위치가 조금 중요한 편인데 헤어 드라이 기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거울을 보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은 욕실창 앞에, 그 다음에 나는 샤워할 때 좀 따뜻한 기운이 나왔으면 좋겠다, 더 잘 말랐으면 좋겠다 하면 샤워부 공간 쪽에 위치를 한번 선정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거실로 한번 나가볼게요.
어, 제가 이 구조를 알잖아요. 근데 여기 주방과 거실 사이에 가벽을 설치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그럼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겠는데? 라는 걱정을 가장 먼저 했어요. 오늘 촬영을 위해 이 현장에 나와 보니 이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아늑하게 느껴집니다. 많은 조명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현관에서부터 쭉 이어진 라인 조명, 그리고 소파 공간에 있는 다운라이트 조명, 이 두 가지로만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조도는 충분히 확보를 하면서 이 공간이 이렇게 딱 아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장점인 바깥에 있는 산 view를 소파에 앉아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오히려 좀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인테리어를 계획하시는 분들도 어, 머릿속으로만 갖고 있던 디자인이나 그 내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실제 상담하면서 한번 쭉 얘기를 해보세요. 그거를 쓰리디로 한번 봤을 때 생각보다 크게 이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소형 평수잖아요. 좀 웜 톤의 화이트 톤의 벽지를 활용을 해 주었고, 바닥지는 요즘에 많이 보이는 육백각 타일 형태의 베이지 그레이 느낌이 나는 이 화이트한 느낌의 장판을 설치를 해 주었는데요. 조금 더 넓고 확장돼 보이는 게 중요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안방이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안방까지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된 전체 인테리어 현장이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년 만에 이 아파트에 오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지난번 영상과 이번 영상 비교해 보시면서 인테리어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가 라는 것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인테리어 고민을 하시면은 인테리어 만족도가 조금 더 달라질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른의 오홈 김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